헬 우주선, 지옥 같은 대한민국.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실을 한마디로 풀어놓았다. 대한민국은 왜 이 지경이 되었을까? 민주화가 되었는데도 왜 주권자인 국민이 바라는 행복한 세상은 오지 않을까? 오늘날 현실을 생각하면 민주주의가 대체 무엇인지, 오늘날 민주주의가 어떠해야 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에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 여신에게 신탁을 내려줄 것을 간곡히 요청했고, 민주주의 여신은 아래와 같은 답변을 주었다. 답변을 들으며 민주주의 여신은 영원회개하며 우리가 깨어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늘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여기 민주주의 여신이 내려준 소중한 신탁을 기록으로 남긴다. 존경하는 민주주의 여신님, 우리는 당신을 위해 민주주의 재단에 몇 차례나 피를 흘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행복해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불행해졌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싶습니다. 우러러보던 민주주의 재단을 허물고 차라리 일신의 안녕만이라도 챙기는 비겁한 삶이라도 마다하고 싶지 않을 지경입니다. 우리의 부름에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가 요구하는 변치 않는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비판입니다. 그것은 민주주의자의 의무입니다. 따라서 늘 비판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나아가 2008년 시위를 참고해 볼 것을 제안합니다. 2008년 시위가 보여준 가장 놀랄만한 대목은 대중들이 일상생활에서 만든 다양한 코뮌, 즉 요리 카페, 패션 카페, 토론 모임, 독서 모임, 등산 모임 등이 시위의 주도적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삶의 새로운 실존 형식, 새로운 조직화 형식이야말로 민주주의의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서 국가나 지자체, 상대방에게 민주주의를 요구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나의 삶이 민주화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2010년에 교하도서관에서 분이 모여서 우리가 책을 함께 읽고 이야기를 나눠보자라고 해서 그때는 이제 각자 관심 있는 책을 추천해서 읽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토론하고 주제 발제하는 거였는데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저희도 좀 느슨해졌을 때 유범상 교수님이 이제 오셔서 강의를 하시면서 다시 이제 2011년도부터 교하도서관에서 동아리가 제대로 만들어졌죠.
많은 사람들의 표를 얻으려면 많은 사람들이 일정한 수를 그것으로 드러난 탁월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 탁월함은 본인에게 엘리트 패스를 거쳤다는 자격증일 수도 있고 남들보다 월등히 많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평범한 시민은 투표에서 결표로 당선되기 어렵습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모든 시민에게 투표권이 있다고 해서 과연 다수의 지배와 실현되는 걸까요? 투표라는 방식을 쓰는 근대 민주주의는 어쩌면 민주주의를 위배하는 방식이고 귀족이나 엘리트를 위하는 정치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책을 그리는 세미라 작가도 있고 재즈 연주자도 있고 대학에서 강의하시는 분도 있고 책을 다루시는 분도 있고 한의사도 있고 가정주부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지역에 좀 특별한 특성상 출판업에 관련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근대 민주주의에도 다행히 후진 민주주의 요소가 일부 남아있습니다. 배심원 제도가 그것인데요. 배심원제는 유죄 추천으로 사망, 무죄, 유죄를 오늘날 사회에서도 민주주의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가리는 건 없고요.
예를 들면 학교에서 학생을 추천하는 근대 위원회에 참여하게 하도록 추천하는
대학 휴학생도 있고, <laughs> 그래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지역에서의 삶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학생이 한시적으로 판사의 역할을 나눠서 하게 되는 거죠. 지자체에서도 이렇게 시민 참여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좀 오래되다 보니까 독서 동아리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밖에 나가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시민 참여 예산제에서 무장 추천으로 시민을 뽑아 역할을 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시민 참여 예산제가 아니라 더 많은 분야에서 시민이 참여하게 할 수 있겠죠.
이제 학교 교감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동아리를 만드시고 또 다른 데 동아리를 만드시거나 뭐 환경연합에 활동을 하시거나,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책을 읽고 고민한 부분을 그 각자 분야에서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시죠.
이들은 근대 민주주의 한계를 넘어서는 좋은 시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거 이외에 또 다른 게 있으면 이제 파주시에서 저희가 야한 토론회라는 게 있어요.
커다란 국가를 이루는 커다란 국가를 이루는 오늘날에는 오늘날 집단 민주주의를 할 수 없고 그들이 친한 경제체제, 즉 의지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 야한 토론회에 저희가 처음에 만들 때부터 멘토랑 같이 이제 활동을 해왔었고요. 그리고 또 동아리 저희가 같이 공동기획을 해서 교화도서관이랑 같이 공동기획을 한 강연도 만들고, 그래서 일반 시민하고도 오픈 세미나를 하기도 하고
그런 현실을 인정한다고 해도 민주주의로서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완하는 노력이 가능하게 있어야 하죠.
대의제의 한계는
여러분들을 또 초대해서 저희가 강연 모시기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고병권이라는 철학자의 글을 읽으면서 니체라는 철학자가 그의 비난자들보다 훨씬 더 민주주의에 다가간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니체는 민주주의의 날선 독설을 내뱉은 철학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나 나는 이 민주주의 자체에 대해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에 대한 근대적 이해를 비판했다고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니체의 철학은 민주주의를 새롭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테면 영원 회귀는 대의제 극복의 대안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니체가 말한 영원 회귀 사상처럼 나는 늘 도래합니다. 니체의 사상이 민주주의 실천의 힌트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니체의 계승자인 들뢰즈가 주장한 차이의 철학도 데모스의 재구성이라는 점에서 민주주의 실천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긴 시간 주옥 같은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신탁을 내려주실 겁니까?
민주주의는 영원 회귀하며 인간이 갈구하는 자리에 늘 도래합니다. 그러나 민주주의 신탁은 민주주의 역량만큼만 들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주주의는 영원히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민주주의란 언제나 처음 질문, 즉 민주주의란 무엇인가를 반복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두 번이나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신 분은 어찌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책을 읽으면서 줄쳤던 부분은 <laughs> 되게 많이 나와서, 예, 이런 부분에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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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함부로 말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더 이렇게 쉽게 푼 거를 전 국민이 한번 읽고 국민 대토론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지금 부르짖는 게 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다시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 읽어도 이해가 안 가셨던 분의 평을 <laughs> 한번 먼저 듣고, 우선 타르트를 드시고 계시니까, 난생 처음 드시고 계시니까 다음 분으로 우선 얘기 자유롭게 나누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 여기서 찬찬히 읽어주시는 거 듣고 깜깜한 방에서 열쇠 찾다가 지금 형광등 탁 킨 기분이에요. 네.
오.
이런 거였구나. 되게 민주주의가 매력 있다.
오. 네.
네. 굉장히 매력적인 거였구나. 이런.
아우, 이렇게 막, 어우, 어우, 어우. 그 다음에 말하기 힘들어지게 그냥 공격을 하시는데.
가벼운 얘기를.
이게 가볍지 않아. 오늘 왜 이래? 자, 그럼 이때는 의무야, 이제. 자, 네.
타르트를 드시고.
타르트 값을 하시오. <laughs>
저는 성경책 읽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알겠는데 아까 보면 번번이 나오는 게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결론을 내린다. 난 이렇게 주장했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앞에 문장 해석이 안 되니까. 그래서 사실 굉장히 많이 고민했어요. 그리고 접어놓은 데도 많고 의문사항도 많고 한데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네, 그래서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게 보급판을 만들어서 전 국민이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막 얼굴도 화끈거리고.
그러니까 이분이 아는 범위에서 너무 얘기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번에 한번 읽고 그다음에 이번에 다시 읽었거든요. 근데 와닿기는 와닿았어요. 51이 49를 이긴다라는, 저는 그건 상당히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민주주의잖아, 뭐 다수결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아까 생각한 그냥 별 생각 없이 살았던 거예요. 저희가 그냥 뭐 이거는 이거야, 왜? 아니, 뭐 아닌 게 어딨어라고 했던 거에 대해서 얘가 많이 흔들어줬어요, 저를. 막 흔들어서 진짜 가스가 막 해가지고 딸깍하면 뻥 터질 것 같이 그렇게 저를 흔들어 놨거든요. 오늘 왜 이렇게 문학적 표현이 나오냐. <laughs> 그래서 지금 줄줄이 저도 되게 많이 줄을 치고, 그러면 여기서 이어진 거로 들뢰즈는 도대체 왜 차이를 얘기를 했을까 그런 얘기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었던 거고.
이렇게 얘기 안 하면 내가 진짜 예를 들어서 아까 <laughs> 여기 나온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서도 이게 그 비정규직 문제 이런 얘기 나오면 이해가 팍팍 들어와요. 근데 뭐랄까 억지스럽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사실 좀 당황스러웠어요. 이게 뭐랄까 이게 일단 문장 해석이 안 돼요.
지난번에 교하도서관 행사가 있어가지고 애기랑 나와 이제 애 엄마 친구랑 나와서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동아리가. 근데 저도 이제 직장을 다니는데 좀 이렇게 지역 모임이 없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뭘 하고 사나 어떻게 이제 보니까 너무 이게 대부분 오전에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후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책도 사가지고 봤는데 사실 이게 딱 굉장히 제목은 너무 친근했어요. 근데 제목은 너무 친근했고 너무 정말 기대가 됐어요. 정말 내가 민주주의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투사가 돼서 이걸 읽고 나 정말 잘 살아보겠어. 막 이런 뭔가 열정이 막 넘치고 그랬거든요. 근데 딱 이제 넘겨서 이제 몇 장을 넘겼는데 아 이거 혹시 번역판 아닐까? 이거 외국 사람이 지었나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이 지은 거더라고요. 근데 아니 어떻게 번역판도 아닌데 어떻게 한국말 이렇게 어렵게 쓸 수가 있지? 막 저도 사실 철학과 나왔어요. 근데 보니까 철학과를 나왔는데 철학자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 공부는 안 했지만 근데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보면서 정말 난해하다. 이 모임은 정말 난해한 사람들이 뭔가 지금 철학적인 깊이 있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사상을 공부하는가 막 이런 아주 그냥 복잡한 생각을 하면서 사실 참 이해가 안 가서 그다음 다음 이제 목차를 또 보고 이 부분은 이해가 갈 거야. 딱 보니까 또 하다가 또 막히는 거야. 아니야, 이 부분은 이해가 갈 거야. 그래서 이제 부분 부분을 막 읽었어요. 근데 도저히 이해를 못하고 사실 한 권을 못 읽고 그냥 이렇게 여기저기 읽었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말하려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게 우리한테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친근하고 와닿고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의 삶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묵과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 허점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민주주의란 무엇인가 이 책은 제가 보기에는 근대 민주주의에 대한 비판을 맹렬하게 펼치는 그런 책이었다. 또 그럼으로써 새로운 민주주의를 상상해 보도록 자극하는 그런 책이 아니에요.
여기서 그게 대의민주주의에 대한 그거죠.
예, 다수결, 다수지배, 주권, 대의제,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근대 민주주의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다 이제 비판하는 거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개념어 청소예요. 우리 허심 선생님께서 이런 책을 볼 때마다 굉장히 <laughs> 힘들어하시기도 하고 화도 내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른 분들도 사실 정도 차이가 있잖아요. 물론 저한테도 어렵지만 저 같은 게 상당히 쉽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이런 뭐 제가 전공 영역은 아니지만 무슨 말인지를 비교적 쉽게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공학이나 자연과학에 대해서는 그게 어려워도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가 그냥 살아가고 있는 사회생활에 관한 책은 어려우면 이건 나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의 생각은 그건 좀 아니다. 우리는 마치 자연과학이나 공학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공식을 이해해야 되고 수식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철학이나 정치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정도쯤의 개념의 연습이나 훈련은 해야 된다.
그 부산대 물리교육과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상대성 이론 올해 100주년이란 말이에요. 근데 기자가 와서 초등학생도 이해할 정도로 쉽게 얘기를 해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불가능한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 얘기하거나 이럴 때 왜 속도에는 뭐 방향성이 들어가 있는 거고 뭐 이런 기초적인 게 어느 정도 배경이 돼서 읽은 거랑 아닌 거랑의 차이는 그쪽에서는 또 그렇게 얘기해요. 사회과학적인 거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과학적인 건 조금만 얘기하면 아 어렵다 쉬운 말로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기본적인 뭐 저희는 개념어를 공부하는 동아리는 아니고 이번에 이 책을 그냥 한번 찾아보자. 뭐냐 도대체. <laughs> 우리가 지금 혼란스러운 이유는 뭐냐 이렇게 했는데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가운데서 아, 왜 개념을 지금, 왜 우리가 왜 지금 힘들어하고 왜 못 받아들이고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왜 화를 내지도 못하고 있고 하는 거에 대한 기본의 깊은 부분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도 붙었다 저기도 붙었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공부를 하는 직업입니다. 예, 그래서 책을 많이 읽게 되는데 문제는 항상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읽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 책 쓰고 하는 것도 읽고 쓰고 하는 것도 보통 사람들 삶 속에 뭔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막상 보통 사람들 얘기를 거의 못 들어요. 그래서 함께 책을 읽으면 그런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됐죠. 근데 사실은 처음에 많이 당황한 적도 많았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소위 공부한다는 사람도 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과 대중들 사이에 벽이 있구나. 그리고 그런 점에서는 저도 예외가 아니었구나. 많은 걸 배워나가는 시간이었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서로 이렇게 말이 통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럴 땐 굉장히 기쁨이 크죠. 뭔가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저희 책벗 모임에서 제일 큰 보람이고 기쁨입니다.
다른 사람들하고의 의견을 교환한다거나 나하고 다른 사람들하고의 소통을 한다거나 이게 저한테 굉장히 어색한 것이었었는데 참여를 하면서 그분들하고 의견을 교류하는 게 좀 자유스러워지면서 제가 좀 성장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굉장히 열심히 참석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교하도서관을 중심으로 또 이 지역에서 지역 주민들이 사실 작은 공동체적인 활동도 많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밑거름이 되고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부를 하고 싶어요.